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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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What do you like about this girl? I mean, there's like a lot of things. I'd probably start with.
I like the way she smiles, she got me staring for a while, got me staring for a while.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요즘 제가 영국 여행 갔다 와서 근황 같은 것도 같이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시작해볼게요. 쿠션 사용해줄게요. 바닐라코 화이트 쿠션 이십일 로제 색상입니다. 이거는 처음 사봤는데 묻을 때 많이 묻어가지고 양 조절을 되게 잘 해줘야 되더라고요. 이렇게 한 번에 되게 많은 양이 묻어나와가지고 이렇게 좀 덜어서 써줄게요. 커버리저스라고 제품명에 나와 있으니까 커버가 되게 잘 되더라고요. 얼굴 전체에 얇게 도포해주겠습니다. 요즘에 영국을 갔다 와서 또 어쩌다 보니까 짧게 강릉 여행을 갔다 왔거든요. 이박 삼일로 갔다 왔는데 오랜만에 한국 여름 바다를 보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 아직 추워가지고 바다에 들어가진 못했는데 숙소 안에 풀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수영하고 놀았습니다. 저는 그런 숙소는 처음 가봤는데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족이랑 갔는데 친구들끼리 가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또 짧게 영상 남겼으니까 조만간 보여드릴게요. 눈썹을 그려줄게요. 눈썹은 롬앤 브로우 씨 일 번 클래식 그레이 색상으로 되게 자연스럽게 그려주겠습니다. 영국 갔다 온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어요. 뭐 별거 한 것 같지도 않은데 시간이 엄청 빨리 가네요. 음, 요즘 근황은 제가 다시 취업 준비를 막 시작했어요. 방금 갔다 와서 취업 준비를 시작을 했는데 컨설팅을 잠깐 받았거든요. 자소서 컨설팅 뭐 이런 거. 근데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말을 듣고 굉장히 의기소침해져가지고 다시 한번 제 경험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한 건 되게 많은데 뭔가 그거를 잘 보여주는 건 역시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런 부분을 다시 정리하고 저의 지난 경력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포트폴리오도 만들어야 되고 면접 잡힌 것도 있어서 면접 준비도 해야 되고 그런데 마음 잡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이게 사람이 조금 놀다 보니까 노는 거에 또 익숙해져가지고 쉽지가 않네요. 뷰러로 눈 한번 찝어줄게요. 속눈썹. 여러분은 이직 준비하실 때 뭘 되게 중점적으로 보시나요? 저는 이번에 이직을 처음 하는 거여가지고 일단 여기저기 면접을 다니면서 감을 좀 잡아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원하는 게 뭔지, 어떤 회사에 가고 싶은지, 무슨 일을 하고 싶은지 그거를 취준생 때도 잘 모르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지금도 저는 모르는 게 많은 사람이네요. 섀도우는 오랜만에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프로타주 펜슬 이구 로지듀 이거 그냥 눈두덩이 위에 깔아주려고. 눈 밑에 하면 되게 뻑뻑한데 눈 위에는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올 한 해 저 제가 되게 한 게 많거든요. 여행도 다니고 유튜브도 시작하고 퇴사도 하고 그래서 뭔가 되게 큰 일들을 되게 많이 한 것 같거든요, 이번 상반기에. 그래서 제 하반기 목표는 일단 돈을 벌 수 있게 이직을 하는 거, 그리고 유튜브를 꾸준히 하는 거. 이 두 개면 그래도 올 한 해를 되게 잘 보내는 게 아닌가 싶어요. 여러분들은 벌써 일 년이 이렇게 지났는데 목표를 잘 이루고 계신가요? 삐아 모브번 색상 사용해서 눈 밑에 트임을 좀 줄게요. 워터라인 바로 밑에 살짝 그려서 그려줄게요. 이렇게 하면 눈이 더 그윽하고 깊이가 있어 보이더라고요. 확실히 안 한 거랑 한 거랑 좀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이직 준비와 인터뷰 준비와 벌을 만들고 그런 바쁜 나날들을 이제 막 보내고 있습니다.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클리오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 브라운 색상입니다. 라인을 그릴 때는 저는 점막을 꼭 채워주는 편이고요. 특히 앞점막을 하고 눈꼬리.
깔끔하게만 빼줄게요. 반대편도 똑같이 해줄게요. 이렇게 깔끔한 눈을 완성했죠. 제가 속눈썹 숱이 많은 편이 아니라서 원래 그래서 저번 유튜브 첫 영상에서 속눈썹 붙이는 거에 도전한 뒤로 속눈썹 붙이는 거에 굉장히 맛이 들려가지고 계속 붙이고 다녔는데 오늘은 눈이 조금 피곤해가지고 마스카라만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마스카라 해줬고요. 눈 밑에 샤이닝 린넨 색상으로 밝혀줄게요. 엄청 간단하게 아이 메이크업을 끝냈고요. 블러셔를 발라줄게요. 오늘 제가 이런 티셔츠를 입어서 볼도 이렇게 핑크핑크한 볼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약간 쌀 것 같긴 한데 이 하우스랩스의 한정 블러셔를 가져왔어요. 이거는 Dragon Fruit Daze라는 색상이고요. 너무 빡 올라올 것 같아서 약간 긴장되긴 하는데 파데로 잘 덮어주면 되니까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저는 얼굴이 긴 편이라서 가로로 발라주겠습니다. 상큼하죠? 발색이 되게 잘 묻어나오거든요. 그래서 손바닥에서 한번 조절을 하고 살살 올려줄게요. 굉장히 상큼한 핑크입니다. 코 위에도 살짝 발라줄게요. 끝에도 살짝 얹어주겠습니다. 요즘 이렇게 코에 블러셔 하는 게 너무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코 끝에 샤이닝 린넨 색상으로 하이라이트를 해줄게요. 등에도 똑같이 코가 완전 높아 보이죠? 눈 앞머리에도 샤이닝 린넨 색상을 이렇게 눈 위까지 채워주면 여기 코 영역이랑 눈 영역이 딱 분리가 되면서 코가 더 높아 보이거든요. 제가 요즘에 제일 좋아하는 하이라이트 방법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확실히 있습니다. 그리고 쉐딩을 해줄게요. 스틱 쉐딩을 한번 사봤거든요. 미아 거고요. 이 호 쿨 디테일입니다. 하이라이트 영역은 솔직히 잘 안 쓰고요. 이 쉐딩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코 끝에 아까 하이라이트 한 부분 피해서 살짝 얹어주고요. 코 여기가 되게 둥근 편이어서 여기를 살짝 포인트를 깎아줄게요. 이렇게 하고 쉐딩을 밝은 색으로 붙여서 블렌딩을 해줍니다. 코가 완전히 서게 되죠? 이런 느낌으로 쉐딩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코가 큰 편이고 얼굴에서 코만 딱 보여가지고 코를 좀 예쁘게 살리는 데 많이 집중을 하는 편이에요. 하이라이트 광대 쪽에 해줄게요. 이건 디올의 이백 번 Holo Gold. 또 되게 예쁜 핑크빔을 주는 색이라서 이런 영국에서 사온 글로시의 립 펜슬 써볼게요. 이거는 Hold 색상입니다. 립 라인을 안쪽까지 채워줄게요. 뭔가 얘기를 빼먹었는데 화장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요즘 근황은 지인들을 계속 만나고 제 경험 정리도 하고 어떤 회사에 가고 싶은지도 계속 생각을 해보고, 근데 쉽지가 않다. 그래도 빨리 돈을 벌러 나가는 것이 저의 목표랄까요. 그래도 상반기는 잘 보낸 것 같아요. 여러모로 제가 고민을 많이 했던 퇴사도 했고, 퇴사를 했는데 후회도 안 하고 잘 쉬다가 충전하면서 여행도 다니고 제가 진짜 해보고 싶던 유튜브도 시작을 하고, 그래서 뭔가 이천이십사 년이 확실히 저한테 되게 의미 있는 한 해인 것 같아요. 이 한 해도 잘 마무리해야겠다는 다짐을 해봅니다. <laughs> 힌스의 로글로우 틴트 로 그레이프 색상 써줄게요. 이거 첫 번째로 출시됐던 색들은 너무 웜해가지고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 로그레이프 색상은 제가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아마 계속 저의 취업 도전기는 그래도 브이로그로 한번 남겨보고 싶어가지고 브이로그에서 저의 최신 근황을 계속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담 없이 바르기 좋은 색인 것 같아요. 아이라인을 마지막으로 풀어주려고 해요. 이거는 투샷 아메리카노 색상 홀리카홀리카 거. 확실히 저는 너무 선명한 아이라인은 잘 안 어울려가지고 번짐도 덜하고 이번 주말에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페스티벌을 친구랑 가보기로 했거든요. 근데 그게 워터밤이 그래서 시작부터 굉장히 센 거를 가는 게 아닌가. 제가 내향인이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재밌게 한번 갔다 오려고 합니다. 근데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좀 걱정이 되네요. 앞머리에 살짝 음영을 주면서 눈을 띄워줬고요. 확실히 제가 속눈썹이 얇고 짧아가지고 마스카라를 해도 임팩트가 좀 덜하긴 한데 귀찮아가지고 오늘은 이 정도에서 눈화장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여름에 워터밤 가고 제가 눈 밑이 화장 번지는 걸 굉장히 싫어했는데 에뛰드에서 새로 실러가 나와서 이걸 한번 사봤거든요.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뭘 해도 이 왼쪽 눈 밑이 되게 잘 번지는데 이거를 바르니까 하나도 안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눈썹 끝부분이랑 아이라인 끝부분에 이 실러를 발라줄게요. 이게 약간 조심은 해야 되는 게 뭔가 되게 화한 성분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눈 밑에 눈물샘 지나가는 꼬리 부분에 잘못 바르면 어, 눈이 너무 시려가지고 그거 빼면은 정말 저에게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 돼버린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눈썹 끝에도 발라줄게요. 그래서 워터밤 때도 이거를 꼭 가져가려고 합니다. 눈썹이랑 눈화장 안 지워지려면 이 실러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눈썹 결 따라서 고정도 시켜줄게요. 데일리 메이크업이니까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하고요. 저는 액세서리를 하고 최종 완성본을 가져올게요. 그냥 심플한 큐빅 귀걸이랑 짧은 실버 사슬 목걸이 같은 거 해줬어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에 브이로그로 만나요.
Got me thinking life could be better. These songs start to feel like love letters.
안녕!
I should tell her now, would I ever? It is what it is, man, whatever. Whatever, yeah. Whatever.
I'm telling you now, I'm telling you now, it's whatever, yeah. Whatever, yeah. Whatever.